2021 서울 유스엑스포 놀면 뭐하니?
Oh no!
세상이 답답해도 우리는 신날 거야. 2021년 서울 유스엑스포 개막식. 개막식은 10월 16일 오후 2시 유튜브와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개최해. 10월 16일부터 23일까지 일주일간 즐거움이 쏟아진다. 주소창에 서울유스엑스포.com 입력 후에 엔터를 누르면 사이트에 접속!
와우.
메뉴에서 참여기관 프로그램을 누르면 50여 개의 다양한 센터에서 온라인으로 즐길 거리를 제공하고 있어. 그뿐만이 아니야. 특별 프로그램을 클릭하면 놀라운 활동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어. 스릴 넘치는 모바일 게임 대회, 유튜버가 전하는 강연, 메타버스로 서울 명소를 탐방하는 랜선 여행, 우리들의 이야기를 전하고 소통하는 보이는 라디오, 댄스와 마술 등 볼거리 가득한 동아리 공연까지. 서울특별시와 서울특별시립청소년활동진흥센터가 주최 주관하고 총 86개 기관이 참여하여 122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큰 맘 먹고 준비한 체험 프로그램이 많으니 많이 많이 찾아줘. 2021 서울 유스엑스포. 놀면 뭐하니? 놓치면 후회한다.